자, 이번에는 이렇게 엑셀 데이터가 있는데요. 요거를 우리가 그룹별로 나눠서 요 목록을 그 그룹의 위쪽에다 넣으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한국이 쭉 있고요. 요게 이제 하나의 그룹이고, 그 다음에 중국이 있어요. 요게 하나의 그룹이고, 그다음에 밑에 미국이 있습니다. 요게 하나의 그룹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삽입하고, 자, 그래서 요거를 선택해서 여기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한국 부분, 그 다음에 중국 부분, 그 다음에 미국 부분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이게 뭐 지금은 두 개 정도만 추가하면 돼서 어렵지 않지만 이게 만약에 많아지는 경우엔 굉장히 작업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작업을 조금 더 쉽게 어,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이쪽에다가 간단하게 수식을 하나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고, 자, 두 번째 데이터 행으로 좀 와주시고요. 이퀄을 한 다음에, 자, 요 위쪽에 있는 한국하고 같다, 밑에 있는 한국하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한국과 한국이 동일하기 때문에 true라고 나오게 되겠죠. 당연한 결과일 겁니다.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자동 채우기를 하시면 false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요 false라고 나오는 부분은, 자, 요거는 요 위에 있는 한국과 요 중국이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true가 아니라 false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미국과 중국은 다르기 때문에 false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삽입해야 될 지점이 이런 식으로 잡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true라고 하는 곳과 false라고 하는 곳으로 구분돼서 요 false라고 하는 곳에 우리가 데이터를 넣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쪽 부분에다가 자동 필터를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필터는 여기에 정렬 및 필터에 가시면은 여기에 필터가 있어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엘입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필터가 작성이 되고요. 자, 여기에 true false 부분에도 이렇게 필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모두 선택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false라고 나왔던 두 부분만 나오게 하기 위해서 false 부분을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어, false라고 했었던 두 부분만 이렇게 자동 필터에 의해서 데이터가 나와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택을 한 상태에서 Alt하고 세미콜론을 누르시게 되면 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십일 번 행과 십팔 번 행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십일 행부터 십팔 행까지 이 숨겨져 있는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행까지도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반드시 Alt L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 선택한 거에서 보여지고 있는 행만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자, 여기서 행 삽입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미국하고 중국의 위쪽에 행이 이렇게 삽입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필터 부분을 눌러서 이제 모두 선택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어, 우리가 중국으로 나눠졌었던 부분, 미국으로 나눠졌었던 부분, 즉 false의 위쪽에는 이렇게 자리가 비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요거 필터를 해제합니다. 컨트롤 시프트 L 눌러서 필터 해제하고 오른쪽 필요한 부분은 지우고 요 부분만 이제 선택하셔서 원하는 부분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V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원하는 부분을 띄어서 해당 부분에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쉽게 그룹별로 나눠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날짜와 시간이 있고요. 요 날짜와 시간을 날짜하고 그 다음에 시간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어렵지 않은데요. 여기 날짜 부분 보시게 되면 이천오십 년 이월 삼 일 아홉 시 삼십 분, 이천오십 년 삼월 오 일 뭐 십오 시 이십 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죠. 자, 그럼 먼저 날짜 부분을 한번 여기에서 뽑아 오겠습니다. 날짜 부분이니까 이천오십 년 십이월 삼 일 요것만 가지고 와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엑셀 부분의 날짜는 천구백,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숫자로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이천오십이라고 돼 있지만 천구백 년 일월 일일부터 해서 쭉 숫자로 나열이 돼서 나오는 게 요 날짜 부분이에요. 자, 깊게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요 날짜와 시간에서, 어, 요거를 정수, 정수 부분만 뽑아오게 됩니다. 자, 요게 그러면은 시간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시간 부분은 소수점 부분으로 표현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여기 부분을 이퀄을 하셔서 정수를 뽑아오는 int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이천오십 년 이월 삼 일 그리고 시간은 없어져요. 영 시 영영 분입니다. 자, 자동 채우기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죠. 자, 요거를 테두리 없음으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짜가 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은 다 없어지고 날짜 부분만 이렇게 뽑혀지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하셔서 요 사용자 지정 들어가셔도 되고 요 부분 클릭하셔서 뭐 간단한 날짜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뭐 자세한 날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날짜를 간단하게 뽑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간은 어떻게 뽑냐면 아까 여기 시간이 영영 시 영영 분이었잖아요. 여기서 요거를 빼주시면 시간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퀄을 하시고 여기서 뺍니다. 요거를 빼요. 빼게 되면은 이렇게 소수점이 나오게 되죠. 자, 이 소수점 부분이 시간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뽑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여기서 이제 아까는 날짜로 했지만 요거는 시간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십오 시 삼십 분, 이십 분이니까 오후 세 시 이십 분, 그렇죠? 뭐 다섯 시 사십오 분이니까 오전, 십삼 시 이십오 분이니까 오후 한 시 이십오 분 이런 식으로 시간을 또 뽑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날짜와 시간이 같이 있는 데이터에서 날짜만 혹은 시간만 이렇게 분리를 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이천오십 년의 판매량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오십일 년의 판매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데이터 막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데이터 막대를 그려서 자, 요거를 데, 이 판매량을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현황 데이터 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천오십일 년 판매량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데이터 막대 부분은 여기에 있는 이 빠른 분석 부분에서도 데이터 막대를 표현할 수가 있지만 조건부 서식에서 좀 더 자세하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로 들어가시게 되면 뭐 그라데이션이나 단색으로도 뽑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기타 규칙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규칙에 가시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색상이나 테두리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일단은 요 색상 부분을 선택을 하셔서 제가 조금만 올릴게요. 색상 부분을 선택을 하셔서 자, 여기서 이런 푸른색 이런 걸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두리는 없음으로 하고요. 다른 거는 그대로 두고 자, 요거 색상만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데이터 막대가 이렇게 가는 이러한 데이터 막대 그래프 같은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죠. 자, 그럼 이천오십 년 판매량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을 선택하시고 다시 한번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서 데이터 막대로 들어가시고요. 동일하게 기타 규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색상 비교를 하기 위해서 약간 파란색을 줬으니까 약간 붉은 계열로 좀 가볼까요? 자, 붉은 계열 뭐 다른 색 선택하셔서 여기서 이제 빨간색 이렇게 좀 연한 빨간색으로 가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처럼 색상만 바꾼 상태로 확인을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왼쪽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데이터 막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여기 부분은 오른쪽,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는 그러한 형태로 변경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조건부 서식에서 자, 데이터 막대로 들어가셔서 기타 규칙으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색상은 최근에 선택한 색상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 최근에 사용한 색이라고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의 방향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자, 요건 어디서 하느냐? 막대 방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막대 방향을 클릭하셔서 텍스트 방향대로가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데이터 막대가 그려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월 달에 데이터 비교, 이월 달에 데이터 비교, 삼월 달에 데이터 비교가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오른쪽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쪽에 이천오십 년 부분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나는 데이터 부분만 보고 싶다, 나머지 숫자 부분은 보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은 조건부 서식에 다시 한번 데이터 막대에 기타 규칙으로 들어가셔서 색상을 진행하신 다음에 막대만 표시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 숫자는 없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데이터 막대만 이 셀 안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숫자를 같이 표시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막대만 표시할 수도 있고요. 막대의 방향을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